안녕하세요. 동규파파의 동규예요. 오늘은 트랜스포머 킹덤 치토를 한번 개봉해볼까요? 이, 치, 이 치토는 제가 어린이날 선물로 받았는데 어, 제대로 변신하는 처음이라 좀 긴장이 돼요. 먼저 뒤를 보면 뒤를 보면 이 힙 스텝이라는 아주 간단한 스텝이 있어요. 그러면 한번 치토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열어줘요. 그리고 안에 있는 치토를 꺼내줘요. 안에는 치토와 뒤에 치토 무기, 설명서, 이상한 종이가 들어있어요. 여기를 보면 플래딩 카드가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올리고 뒤를 봐서 이렇게 빼면 플래딩 카드가 있어요. 이 뒤에 보면 아크의 모습이 있는데 이건 스티커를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 팔을 쓸 땐 어른과 함께 해야 되고 이 뒤에는 치토의 변신 모드 발이 있어요. 먼저 다 잘라준 다음 뒤에는 이걸 앞으로 이렇게 뒤로 해주고 이렇게 돌리고 해줘도 되고 이렇게 하고 어, 앞에서 다리를 이렇게 접고 내리고 이렇게 하면 빼, 빼는 게 쉽지 않네요. 이렇게 빼, 두 개를 빼줘요. 치토의 무기가 들어있는데 이건 칼로 잘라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하는 건 앞으로 하는 것도 이상한데 이렇게 머리, 자기 머리 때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뒤에 보면 음, 이렇게 달았으니까 이렇게 해줄 수밖에 없어요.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 치토 무릎이 이 아이처럼 이렇게 잘 구부러지지가 않아요. 이 뒷부분이 광석을 안 했다면 더 구부러졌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로도 뭐 나쁘진 않아요. 치토 무릎 부분이 파란색으로 되어야 하는데 파란색으로 안 되어 있어서 좀 아쉽다는 점이 듭니다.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스커트는 움직여요. 치토 가동률 알아보겠습니다. 이 물, 허벅지 밑 부분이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 또 발목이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접히고 또 앞을 보면 이렇게밖에 안 접혀요. 또 킹덤의 특징이죠. 이렇게 옆으로 가, 옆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손목이 삼백육십 도 돌아가요.
이 부분이 감속해서 끝까지 올라가진 않아도 어, 한 구십 도가 조금 넘게 올라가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릴 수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뒷부분이 이렇게 함께 갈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뭐 어쩔 변신 기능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없나 그럴 것 같아요. 그럼 치토를 포즈 서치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치토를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에 있는 무기를 수납해줘요. 그리고 여기 있는 구멍에다, 이 작은 구멍이 안 들어가니까 큰 구멍에다 이렇게 꼽아주면 어, 맨 마지막 부분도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팔을 앞으로 이렇게 해주고, 또 주의사항은 커다란 동그라미 부분이 앞으로 있으면 변신할 때 어려우니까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팔을 먼저 앞으로 해주고 뒤에 발들을 위로 올려주는 게 좋아요. 이 부분들이 떨어져요. 이 부분들 빼지 않으면 치타 얼굴이 올라가질 못해요. 뒤로 이렇게 넘겨주고 이것들을 내려줘요. 삼백육십 도로 돌려줘요. 이 치타 얼굴을 들기 전에 이 뒤에 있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붙여주고, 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붙여줘요. 그 다음 치타 얼굴을 이렇게 들어줘야 되는데 약간 힘이 들어요. 이 입부분 잡고 올리면 입을 벌리고 있는 상태예요. 또 머리 부분 이렇게 없애주, 어, 넣어주면 주고 입을 다물어줘요. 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결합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한 다음 또 이 부분을 내려서 부착해줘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주고 앞으로 해주고 발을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음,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이 부분이 맞으면 다리가 더 길어지겠죠? 이렇게 하고 맞게 해주고 이렇게 발을 해줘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줘요. 또 이 발 부분을 맞춰주고 조금 이렇게 틀어줘요. 자, 그럼 치토 어, 동물 모습으로 완성됐는데 그림과 달리 여기가 조금 벌어져 있어요. 이건 어쩔 수 없다는 거구나. 여기가 파란색인 게 조금 거슬려도 이건 어쩔 수 없다. 여기가 파란색인 것도 많이 거슬리고 이렇게 했는데 파란색이 보이지 않도록 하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발목은 이렇게 다 내려줄 수 있는데 이들은 여기 간섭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안 내려줄 수, 내려줄 수 있어요. 또 왠지 누군가를 긁을 것 같은 이런 모습도 재현해 줄 수 있고 이렇게 하고 삼백육십 도를 돌려줄 수 있고 얘는 이렇게 해서 삼백육십 도를 돌려줄 수 있어요. 또 치토는 입을 아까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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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물 수 있고 어, 이렇게 보면 별로 로봇으로 변신할 수 있을 것 같나? 라고 보는데 밑을 보는 순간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주먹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죠. 자, 그럼 치토 포즈 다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치토는 어, 이렇게 동물형으로 해도 가동률이 있어서 제, 많은 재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크기도 갖고 놀기 좋고 딱 좋은데 어, 아쉬운 점이라는 게 별로 없는 트랜스포머는 아니, 어, 트랜스포머에게 아쉬운 점이 없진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음, 자, 그럼 치토, 치토를 오늘 소개해봤어요. 다음은 다른 제품으로 만나면 안녕!